조개 잡으러 가는 길입니다. 개가 보이네. 숨었다고 생각하는 모양이지. 어디 보지? 헤헤헤. 오, 가재. 바닷가재도 있네. 야, 자연은 살아있다. 좀 있어?
응.
어, 그래?
바로 없어. 이게 봐야 돼. 아빠 이렇게 해서 손을 만져봐야 돼. 봐야 돼.
돌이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니야.
너무 작은 애들은 잡지 마.
응, 맞아.
뭐 캐고 있으신가요?
바지락을 캐고 있습니다. 이 남해에 있는 바지락을 다 잡아버릴 거예요.
<laughs> 응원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꼭.
근데 안 잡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 기분 탓이에요.
<laughs> 할머니 여기 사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야, 어제 이사 왔어요.
<laughs> 많이 캐셨나요?
이제 열심히 캐보려고요. 왜라?
많이 캐셨나요?
근데 너무 작아.
어, 맞네.
응, 있긴 있어. 근데 너무 작아.
아,
알아.
응.
응. 짤짤하네.
알아.
그러니까 이렇게 키면 나와.
그래도 있긴 있어서 다행이다.
응.
근데 씨 뿌린 지가 얼마 안 됐나 봐.
음,
이따가 다 잡고 나서 작은 애들은 다시 보내줘야 돼.
응.
갑자기.
보여주세요.
여기 말 그대로 처음인가 봐. 이따가 다 잡아줘야 돼.
아.
죽었어.
맞네.
왕건이 제일 커.
이때까지 본 애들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어, 왕건이.
자, 진짜 살아있는 거 잡았어.
오.
뜬 지 얼마 안 됐나봐.
오, 잡으셨어요?
자라. 자라, 자라. 이봐, 이만하잖아. 대부분 다.
맞네. 그래도 있긴 있네, 계속.
네, 있긴 있어.
힘을 바꾸러 가야겠다.
응.
여기. 오케이. 크다. 여기는 굵다.
오.
그래도 한 방울 정도는 잡았네.
내려서 작은 애들은 다 보내주고 큰 것만 가져가. 없어. 저쪽으로 갈수록 없어.
아유, 바지락 해야겠다고. 아이고, 사람들이. 아, 뜨거. 뭐야, 비게. 그래서 2시간 고생한 것 치고는 꽤 많이 잡았습니다. 아, 힘들어. 지금 3시간째 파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고, 여기 났다. 여기 갯벌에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 자, 뻘에 이렇게 숨어있는 애들. 대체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아이고. 자, 3시간 동안 사투한 결과물입니다. 아이고. 아니, 뭐 하자고 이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와, 익자마자, 야, 확실히 갯벌이 많아.
바로 나왔어요.
우와, 왕건이, 대왕건이.
와, 크다.
이거 봐.
엄청 많네.
야, 여기 엄청 많아. 진작 이리 왔었어야 돼. 아이고.
재밌어?
재밌다기보다도 시작했으면 끝장을 봐야지요. 우와, 잡는 즐거움도 있긴 한데. 아이고, 힘드네. 바로, 한 주먹, 뭐, 바로 몇 분 안에 이렇게 한 주먹 잡잖아?
벌써 한 주먹 나왔어. 맞네. 계속 나오네.
와우. 이게 끊지를 못한다니까, 봐. 와우.
응.
<laughs> 이 물이 들어오지 않는 한, 내일까지 이러고 있을 것 같아.
밭이야, 밭.
이 고기는 먹는 거야. 이거는 뭐 먹는 게 아닌 것 같다.
세 번, 다섯 번, 여섯 번. 자, 물을 이렇게 다 녹이고, 자, 2차 해감 어두운 걸로 이렇게 덮어놓으면 내일 아침까지 해감 끝. 하룻밤 해감. 아, 진짜 많이 뱉어냈지요. 아, 해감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이 혀를 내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제대로 싱싱한 놈들을 잡아온 것 같습니다.
이따 찰밥 나면 점심 때 이 국물에다가 죽 끓이면 되겠다.
국 끓여야 맛있겠네.
전봇대가 지금 한풍경 하고 있어.
약 1km 전방에 목적지 부근입니다.
맛있어. 이게 멀건데 국물이 맛있어.
당신 좋아하는 말도
맛있어.
아닌데? 괜찮아?